자, 상당히 많은 육상 팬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1레인 북삼중학교 권나윤 선수 준비합니다. 2레인 삼례중학교 백서희 선수, 3레인 대흥중학교 정다현 선수, 4레인 금파중학교 노윤서 선수 준비합니다. 5레인 복주여자중학교 주예지 선수가 나왔습니다. 6레인 최소윤 선수 강원체육중학교, 7레인 세종중학교 서한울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8레인 정승현 선수 금파중학교.
참고로 여자 중학교 한국 기록은요 24초 59입니다.
네.
1988년 박경진 선수가 세웠던 기록입니다. 지금 노윤서 선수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은 25초 42입니다.
과연 어제 100m에서 여자 중등부 역대 2위에 올랐던 노윤서, 200m는 어떨지 주목됩니다.
어제 100m 기록이
11초.
15년 만에 11초대를 기록했은 겁니다.
네.
여자 중학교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200m 여자 중등부 결승전.
자, 부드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역시나 치고 나오는 4레인의 노윤서.
자, 인에서 아웃으로 나온 노윤서.
자, 노윤서 선수가 가장 짧은 거리로 곡선주로 돌파했고 직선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마지막 100m.
자, 힘을 빼고.
자, 이제 결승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노윤서, 노윤서 밀어줍니다. 금메달. 자, 금파중학교 노윤서 100m에 이어서 200m에서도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네. 본인의 최고 기록은 25초 42인데, 저는 24초를 들어갔으면 했는데 25초 23으로 오늘은 만족을 해야 됩니다.
네.
아마 노윤서 선수가 어제 잠을 잘 못 잔 것 같아요.
네.
오늘 너무나 부담이 됐던 그런 경기였었고, 아직 어린 신데렐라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욕심이 크다 보면은 몸이 릴렉스하게 되지가 않습니다. 한마디로 몸이 굳어진다는 거죠.
네.
이 200m는 리듬으로 다뤄줘야 되는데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지만은 노윤서 선수 다음 대회에서 더 좋은 기록을 기대해 봅니다. 참고로 말씀드린다면은 여자 중학교 200m 최고 기록은 현재 올해 기영란 선수가 24초 83을 가지고 있고요.
네.
권예은 선수가 24초 91, 노윤서 선수는 아직 24초까지는 진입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또 다음 대회에서는 24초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기대해 봐야겠고요.
네.
주예지 선수가 은메달, 그리고 대흥중학교 정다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를 했습니다.